자, 안녕하십니까, 고래사냥입니다. 오늘 아카시아 네트워크가 육백사십팔 원에 시작했죠. 그리고 고점이 어디까지 갔죠? 지금 팔백이십삼 원까지 갔습니다. 지금 몇 분 사이에 이십일 퍼센트나 올라갔죠. 봉 하나로 뚫어버리는 이 강한 상승, 이거 절대 괜히 만들 수 없는 그림인 거 아시죠? 거래량 보시면 좀 다르고 있죠. 이게 바로 세력이 매집 이후에 본격적인 작업이 들어갈 때 나오는 정형적인 캔들 형태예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시간대부터 급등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 분 봉 기준 보면요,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오늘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사이에 진짜 말도 안 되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자, 이전까지는 그냥 지루하게 가고 있던 그림이었는데 갑자기 삼십 분 봉 하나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해버렸죠. 이건 누가 봐도 누가 들어온 겁니다. 자, 이 정도 거래량이면 그냥 개민들 매수로도 안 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세력이 올릴 때 급하게 올리는 이유가 뭐냐? 자, 다 털고 가겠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단가를 확실히 위로 올려두겠다는 의도가 있어요. 자, 네 시간 봉을 보면요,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며칠간 계속 눌려있던 가격, 그리고 전체 이평선들이 위로 완전히 돌파하면서 이제는 매물 저항이 아니라 지지 구간으로 바뀐 상태예요. 한마디로 매물소가 끝나고 눌릴 때마다 매수세가 들어오는 구조로 바뀌었다는 뜻이죠. 이제는 눌림이 오더라도 전처럼 쭉 빠지는 흐름이 아니고요, 분할 진입으로 대응 가능한 자리로 봐야 됩니다. 자, 다시 일봉상으로 보면요, 전고점 돌파 이후에 첫 번째 눌림은요, 제대로 잡고 다시 돌파한 흐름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건 단기 급등으로 끝날 이슈가 아니라 이후 며칠간 더 이어질 수 있는 연속성 있는 흐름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자, 거래소별 가격 차이, 즉 김치 프리미엄을 확인하시고요. 지금 코인베이스에서는 육백사십이 원, 크라켄에서는 육백삼십육 원, 자, 반면 업비트에서는 칠백팔십팔 원, 자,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한국 거래소에서 자금이 집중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국내 단타 세력이 본격적으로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이 왜 주목받고 있을까요? 아카시아 네트워크는요, 원래 에이아이, 웹쓰리 기반의 탈중앙 클라우드 플랫폼인데 최근 들어서 이쪽 섹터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 흐름이에요. 특히 탈중앙 인프라, 에이아이 노드, 지피유 파워 이런 단어들이 다시 시장에서 화제되기 시작하면서 예전에 눌려있던 프로젝트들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급등은요, 그냥 우연이 아니죠. 이미 며칠 전부터 슬슬 거래량이 붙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오늘 갑자기 거래량이 붙기 시작했어요. 자, 이러다 갑자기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가격이 급등된 거죠. 이건 뉴스보다 차트가 먼저 반응하는 경우입니다. 이제 이 종목도 다시 눌림이 오겠죠. 그 눌림이 어디서 오느냐가 핵심이죠. 첫 번째 지지선은 칠백이십 원 부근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밀리면요, 육백팔십 원에서 육백구십 원 지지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구간은요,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단 무턱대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미 세력들이 작업을 시작하는 종목은요, 위아래로 크게 흔들리면서 개인 물량을 털어냅니다. 자, 그러니까 반드시 정해준 구간에서 분할 진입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비중 조절은 필수입니다. 자, 혼자서 투자 잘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금처럼 하시면 됩니다. 자, 본인 기준도 있고 시간도 있으니까요. 근데 시간이 부족하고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저희랑 함께 하시면 됩니다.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아침마다 급등 가능성 있는 종목들을 타점 잡아서 미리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실시간 대응도 도와드리고 있고요. 돈 드는 거 전혀 없고요. 그냥 보시다가 어 이거 괜찮네 싶을 때 움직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함께 하신 분들 중에서 수익 인증을 올려주신 분들 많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분들처럼 수익이 나시면 여러분들도 한 줄 인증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장을 보시면요, 순차적으로 급등이 나오는 장입니다. 자, 이럴 때는 빠른 정보와 앞선 대응, 이게 바로 수익으로 연결됩니다. 지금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요, 지금 이 흐름 실시간 대응 바로 가능하십니다. 자, 확인하는 방법도 간단하죠. 여기 있는 더보기 있죠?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링크가 두 개가 나옵니다. 하나는 모바일, 하나는 피씨. 자, 모바일, 즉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전송을, 피씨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휴대폰 번호 입력 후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링크를 들어오시다 보면 추가적인 무료 혜택 서비스들이 있어요. 원하시는 거 체크들 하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은 여기 있는 세 번째 기초부터 심화 투자 전략자료 받기랑 정보 공유방 입장하기, 이것을 많이들 신청하시더라고요. 참고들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일 중요하죠. 금전 요구 일절 없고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자, 대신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는 여기는 따봉 표시 있죠? 따봉을 한 번씩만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같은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